청소년부, 드림교회 청소년부 친구들 반갑습니다. 우리 다 같이 칠월 이십사일 청소년부 분과 모임을 주기도, 어, 사도신경을 하심으로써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오늘 본문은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삼십일 절에서 사십 절까지입니다. 우리 먼저 그 영상 보기 전에 다 같이 성경 봉독하겠습니다. 인자가 자기 영광으로 모든 천사와 함께 올 때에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으리니 모든 민족을 그 앞에 모으고 각각 구분하기를 목자가 양과 염소를 구분하는 것 같이 하여 양은 그 오른편에 염소는 왼편에 두리라. 그때 임금이 그 오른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되 내 아버지께 복받을 자들이여 나와 창세로부터 너희를 위하여 예비된 나라를 상속받으라. 내가 주릴 때에 너희가 먹을 것을 주었고 목마를 때에 마시게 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에 영접하였고 헐벗었을 때에 옷을 입혔고 병들었을 때에 돌보았고 옥에 갇혔을 때에 와서 보았느니라.
이에 의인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우리가 어느 때에 주께서 주리신 것을 보고 음식을 대접하였으며 목마르신 것을 보고 마시게 하였나이까? 어느 때에 나그네 되신 것을 보고 영접하였으며 헐벗으신 것을 보고 옷을 입혔나이까? 어느 때에 병드신 것이나 옥에 갇히신 것을 보고 가서 뵈었나이까 하리니 임금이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하시고. 아멘. 말씀을 보았습니다. 우리 영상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지극히 작은 한 사람에게 한 것. 예수님은 우리가 예수님을 다시 만나게 되는 날에 관한 이야기를 말씀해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많은 사람을 두 무리로 나누시고 한쪽 무리의 사람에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하나님의 큰 복을 누릴 사람들이다. 하나님이 너희를 위해 준비하신 복된 세상을 너희는 마음껏 누리게 될 것이다.
사람들은 어리둥절했습니다. 자신들이 무엇을 했기에 그러한 복을 누릴 수 있는 것인지 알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은 예수님에게 물어보았습니다.
예수님, 저희가 무엇을 했기에 그런 영광을 누리게 하시나요?
예수님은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너희는 내가 배고플 때 먹을 것을 주었고, 병들었을 때 돌보아 주었고, 갈 곳이 없을 때에 맞아 주었고, 입을 옷이 없어 떨고 있을 때에 입을 것을 주었고, 억울한 일을 당하고 있을 때 나를 찾아 주었다.
예수님의 답을 듣고 궁금증은 쉽게 풀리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을 만난 적도 마주친 적도 없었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은 이해할 수 없다며 다시 한번 물어보았습니다.
예수님, 저희는 예수님을 만난 적이 없습니다. 저희가 언제 예수님에게 그렇게 해드렸죠?
예수님은 사람들의 물음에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너희의 친구나 이웃들 중 지극히 작은 사람 하나에게 한 것이 바로 내게 한 것이다.
예수님은 말씀을 듣기 위해 모여든 사람들에게 하나님 나라를 누릴 자격은 어떤 사람에게 주어지는지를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 기준은 바로 얼마나 작은 사람들의 고통에 함께 아파하며 힘이 돼 주었는지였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을 지극히 작은 사람들과 동일시함으로 그들에게 한 것이 곧 자신에게 한 것과 마찬가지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의 이 말씀에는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라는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예수님은 오늘 말씀을 통해 삶 속에서 만나는 이웃에게 사랑을 베푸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라고 알려주셨습니다. 한 주간 지극히 작은 한 사람에게 전한 우리의 행동과 사랑이 하나님에게 한 것과 같다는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우리가 삶 속에서 만나는 지극히 작은 한 사람, 우리의 이웃을 마음 다해 섬기는 청소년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말씀 잘 들었어요? 우리 한번 교재를 볼까? 오늘 보면 지극히 작은 한 사람에게 한 것이라고 되어 있어요. 어, 보면은 아까 초반에 보면 예수님이 너희가 지극히 작은 자 한 사람에게 한 것이 곧 나에게 한 것이라 했을 때 사람들은 어머 예수님, 내가 예수님한테 잘한 것도 없는데 예수님 내가 언제 이렇게 예수님을 잘 섬겼어요 라고 얘기했을 때 예수님이 내가 목, 목마를 때 물을 주었고 내가 배고팠을 때 너희가 먹을 것을 주었고 내가 또 다쳤을 때 나를 돌보았고 어 그건 예수님을 돌본 게 아니라 각자 주변의 이웃들을 친구들이 또 사람들이 돌본 거잖아. 근데 그것을 예수님은 본인을 섬기고 본인을 돌보셨다는 표현을 오늘 하고 있어요. 여기 보면은 도움이 필요한 사람에게 하나님의 사랑으로 먼저 다가간 적이 혹시 우리 친구들 있었나요? 유민이나 효정이나 학교생활 또 여러 생활들 친구들 또 여러 사람들의 관계를 또 교회에서 어 저분 보니까 내가 좀 도와줘야겠다라는 그러한 마음이 들어서 우리 유민이나 효정이가 이렇게 먼저 좀 선뜻 이렇게 행한 적이 있었는지 한번 생각을 해보길 바래요. 우리 그래서 마인드맵을 보면은 마인드맵 유민이 알아? 음, 여기 보면은 지극히 작은 사람이라고 지금 여러분 앞에 이렇게 그림이 있죠? 효정이도 유민이도 한번 지극히 작은 사람이 어떤 것을 의미하는지 한번 거기다 적어보는 시간을 가집시다. 지극히 작은 자라는 게 단지 키가 작고 체구가 작고 어, 여기 볼펜 그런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아까 우리가 지금 본문 말씀을 읽었는데 거기에서 말하는 지극히 작은 자라는 것이 누구를 설명하는 건지 이걸로 마인드맵을 통해서 한번 펼쳐보기 바래요. 그게 바로 자기 자신의 생각이니까 효정이나 유민이나 한번 지극히 작은 자. 근데 그렇게 다 쓸 필요는 없어. 다 쓸 필요는 없고 그냥 한 한두 개 정도 지극히 작은 자가 무엇을 의미하는지 내가 무엇을 생각하는지 한번 거기다가 써보고 우리 한번 자기의 생각을 나눠볼게요. 내가 생각하는 지극히 작은 사람은 어떤 의미일까? 한번 우리 해봤어요? 유민이? 응. 효정이 한번 발표해봐봐. 지극히 작은 자.
신 앞에선 단독,
신 앞에선 단독자?
신 앞에서 서 있는 단독.
단독자? 그러면 그게 다 나가 될 수도 있고 너가 될 수도 있고 다 그런 거네. 신 앞에 서 있는 사람 뭐든지. 어, 효정이는 그렇게 생각했어. 유민이는?
는 저라고 생각했습니다.
응. 어, 지극히 작은 사람. 어떤 의미가 있을까, 유민아? 그냥?
그냥 네.
그냥 유민이.
딱히.
어, 딱히. 선생님은 지극히 작은 자 한번 생각해 봤을 때 하나님 앞에서 마음이 깨끗한 자, 또 하나님의 도움을 기다리는 자. 다 우리 해당되는 거지. 그치? 우리 늘 하나님의 도움을 기다리고 있고 하나님 앞에서 또 깨끗해야 되잖아. 그래야 하나님을 볼 수가 있잖아. 그쵸? 그리고 지극히 작은 자는 또 도움을, 하나님의 도움을 기다리는 자들, 그런 사람들이 다 지극히 작은 자들인 것 같아요. 내가 그들에게 해줄 수 있는 것이 무엇이 있을까요? 한번 결단 카드. 그게 지극히 작은 자 하면은 지금 내 생각에 어, 나의 도움이 필요했던 내 친구, 또 학원에서 엄마가 아니면 또 뭐 누구 주변에 나의 도움이 필요로 했던 누군가가 혹시 있지 않았을까? 한번 그 사람에게 내가 해줄 수 있는 것이 무엇이 있을까? 한번 써보자. 나의 도움이 필요한 그 누군가에게 내가 해줄 수 있는 거.
선생님은 두 개 정도 써봤어요. 친구를 위해서도 그렇고 또 그 누구든지 간에 내 주변의 사람들, 내가 가만히 보니까 아, 저 친구는 좀 이런 부분이 많이 좀 이렇게 안 돼 보인다. 내가 저 아이를 위해서 아, 좀 뭐, 뭐 어떤 고민이 있으면 좀 상담을 들어준다든지 그렇게 또 방법이 있을 거잖아. 효정이는 지금 유민이는 쓰고 있으니까 이제 효정이는 지금 뭐라고 썼나요? 기도? 그게 친구가 되었던 누군가 되었던 어, 정말 기도는 정말 중요한 거예요. 우리가 생각날 때 유민이를 위해서 또 효정이를 위해서 서로서로 기도해주고 또 나의 도움이 필요로 한 사람이 누군가 있을 것을 우리가 안다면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해주는 거 정말 중요합니다. 또 유민이는 뭐라고 썼나요? 아, 유민이도 맞아.
기도해야
기도만큼 큰 능력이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반드시 청소년부에 속해 있는 우리 유민이, 또 효정이, 또 선생님을 위해서도 우리는 서로서로 기도를 해줘야 돼요. 그치? 내가 아우 나 유민아 나 이런 고민 있어. 아우 나 진짜 이것 때문에 너무 짜증난다. 이거 다 해결도 안 되고 그랬을 때 우리 유민이가 아 그래? 아 누구야? 아 나 되게 힘들겠다. 그래? 내가 기도해줄게. 내가 부족하지만 그래도 내가 너 생각하고 하루에 한 번 기도해줄게. 그러면 그 사람 그런 말을 듣는 사람의 입장에서는 어머 유민이가 그렇게 위대하고 유민이가 그렇게 진짜 너무너무 이쁘고 사랑스러울 수가 없을 거야. 그치? 입장을 바꿔도 마찬가지겠지. 유민이가 누군가에게 어 누구야? 아우 나 진짜 너무 짜증나고 또 뭐 문제도 안 풀리고 나 너무 힘들다. 그러면 어, 유민아 걱정하지 마. 내가 너 위해서 기도해줄게. 나 너 위해서 기도하고 있어. 이런 얘기 들었을 때 유민이 마음속에 문제가 막 해결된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을 수 있어. 그치? 해결은 아직은 안 됐다 해도 효종이에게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우리가 서로를 위해서 기도하고 축복하는 일은 정말 중요한 거야. 선생님은 친절한 말을 누군가에게 해줘야겠다는 생각을 해봤고, 그 다음에 그 사람의 마음을 읽어주는 것을 생각을 해봤어요. 그 사람의 입장이 되어서 아, 저 사람이 저래서 저렇구나라는 그러한 입장을 좀 이렇게 뒤집어보는 그러한 것을 한번 해줘봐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우리 친구들이 예수님께서는 큰 것을 우리 친구들에게 바라는 것이 아니에요. 일상을 살아가면서 관계들이 많잖아. 그치? 학교에서, 학원에서, 또 가정에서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 가운데 우리가 그들을 한 번 더 생각하고 그들을 위해서 한 번 기도해 주는 거.
그들이 뭘 필요할까? 엄마가 나의 어떤 도움을 필요로 하지? 아빠가 나를 뭘 도와주길 바라지? 오빠가 나한테, 아니면 형이 나한테 뭘 바라는 거지? 아, 형을 위해서 기도해야겠다. 오빠를 위해서. 오빠 지금 아직 안 왔어, 유민이. 그지? 오빠 건강하게 잘 들어올 수 있도록 유민이 또 기도해줘야 되고, 그치? 우리가 그런 기도를 통해서 서로서로 이렇게 보이지 않는 끈으로 엮여서 도와줄 수 있다는 것은 우리에게 가장 큰 힘이 되는 거예요. 그거 기도? 한마디 하는 거 들어줄까? 될까? 아니야. 반드시 하나님은 우리의 입술을 열어서 구하는 기도 반드시 듣고 계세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 기도를 끊임없이 사랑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중보하는 거예요. 오늘 우리 효종이와 유민이 가운데 정말 지극히 작은 한 사람이 어떤 사람을 의미하는 걸까? 나에게 지극히 한 사람, 작은 사람은 어떠한 사람일까? 이거 한번 고민해보고 내가 그를 위해서 어떻게 해줘야 될까? 하나님이 기뻐하실까? 하나님이 칭찬해 주실까? 또 누군가도 나에게 그러한 사람으로 다가올 수 있어. 그치? 내가 그런 좋은 행동, 좋은 마음을 갖고 있다면 내가 어려울 때 나도 반드시 그들에게 도움을 받게 됩니다. 이게 하나님의 법칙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이 일주일 동안 그러한 마음으로 한번 고민해보고 생각해보는 우리 유민이와 효종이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기도할게요. 사랑의 하나님, 우리 유민이 또 효종이 일주일 동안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아이들이 아직은 잘은 모르지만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주일에 이 시간을 지켜 주님 앞에 나아옵니다. 오늘 말씀 지극히 작은 한 사람에게 하는 것, 어떠한 것인지 서로 의견을 나눴습니다. 그 안에는 기도라는 대답이 있음을 알았습니다. 우리가 서로를 위해서 기도해주고 사랑하는 사람들의 영혼과 몸과 그 모든 주변의 것들을 위해서 서로서로 기도하고 하나가 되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자, 우리 이제 지금 광고 시간이에요. 유민이가 화요일날 방학을 했고, 그치, 효종이도 <coughs> 수요일날 방학을 했어. 이제 한 삼, 사 주 정도 이제 방학을 하는데 또 건강을 조심하고 열심히 또 즐겁게 또 방학 동안 또 못했던, 뭐지? 그 우리 학기 동안 못했던 것들도 짬짬이 즐겁게 하길 바라고, 우리 성경학교는 팔월 이십칠일과 이십팔일이에요. 유민이 기억해줘요. 시간 팔월 이십칠일, 이십팔일 요렇게 일박 이일 지난 작년에도 했던 거 기억해요 혹시? 어, 그래서 우리가 그렇게 수련회, 그러니까, 어, 성경학교를 준비하고 있으니까 시간 꼭 빼서 참석할 수 있도록 해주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어, 코로나가 또 막 지금 난리가 되고 있어. 우리 친구들 또 즐겁게 지내기도 하지만 각별하게 우리 코로나 다 조, 조심하고 또 건강 위해서 조심하고 바람, 조심하길 바랍니다. 다른 광고 있을까요?
어, 없어요? 그러면 우리 주기도문 하면서 칠월 이십사일 청소년부 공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수고했어요. 음. 유민이 알러지 있어?